여러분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입으로 이제 임직 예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임직식을 위해서 부천지방의 전 지방회장님이시고 능력교회에 심우하고 계시는 우리 양정규 목사님 오셔서, 나오셔서 임직식을 위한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하여 주신 것도 감사한데 또 이렇게 귀한 직분 맡겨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임직식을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오늘 임직식을 하는 시흥제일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세상에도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도 칭찬듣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임직자들로 인하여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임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들을 택하여 세우셨사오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사람들을 섬길 때에 사랑으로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항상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귀한 임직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사역을 할 때도 자신의 경험 또 자신이 겪은 모든 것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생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을 섬기고 또 모든 일을 행할 때마다 어렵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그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여 하나님을 마음껏 증거하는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이 자자손손 믿음을 잘 지켜서 어디를 가든지 인정받고 사랑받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임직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먼저 우리 원로 장로 추대식을 갖고자 합니다. 본교회에서 장로가 되셨고 또 본교회에 장로로 시무하면서 원로 장로가 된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오늘 원로 장로로 추대되는 우리 임당, 임동표 장로님을 소개합니다. 영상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장로 사임하고 싶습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젊은 목사가 와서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게 조금 버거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장로이면 교회에서 대접을 받고 그래도 인정을 받고 그럴 텐데 끊임없이 헌신을 요구하고 끊임없이 낮아짐을 요구하는 젊은 목사의 요청이 힘겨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시간들을 잘 사명으로 감당해내시고 오늘 여기에 이르게 되셨는데요. 예, 그래서 저에게는 우리 임장로님을 원로장로로 추대해드리는 그 일이 좀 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추대사를 공포합니다. 추대사를 말씀드립니다. 임동표 장로는 이천오 년 본교회 장로로 장립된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십구 년간 본교에서 헌신 봉사하였으므로 원로장로로 기쁘게 추대합니다. 아멘. 공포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임동표 장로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시흥제일교회 원로장로됨을 공포하노라. 아멘. 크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추대표 및 메달 증정과 축하 화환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마이크 보조석 마이크 부탁합니다.
원로장로 추대패 임동표 원로장로. 장로님 고맙습니다. 장로님의 잔잔한 미소와 피땀 어린 손길이 있었기에 교회가 이렇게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지난 십구 년 동안 보여주신 그 헌신적인 사랑과 섬김을 기리고 여생도 교회를 향한 맑고 따뜻한 마음으로 채워지길 소망하며 이 추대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시흥제일교회 담임목사 허명섭 대독.
인사드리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또 회장님 나오셔서 답사로 여러분이 고마움을 표하겠습니다. 올라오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벌써 함께 해온 세월이 이렇게 많이 됐네요. 제가 여기에 처음 들어 등록할 때가 이 교회가 뼈대만 있었고 지하에서 임시로 의자 놓고 예배드릴 때예요. 구십 년도 일월 달에 그때 여기 등록을 하고 다니기 시작해서 한, 어, 따져보니까 강산이 한 세 번은 변했더라고요. 삼십 년이 넘었어요. 그동안 또 세 분의 목사님을 섬기면서 오늘까지 이렇게 보잘것없이 한 것도 없는데 저를 또 여러분들과 우리 목사님이 저를 또 원로장로 추대해 주셔서 정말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드릴 말씀은 많겠지만 마음에만 가득 담고 그렇게 또 내려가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와 또 격려의 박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